블링쥬쥬님, 오늘 뭐 좋은 거 보여주신다면서요?
이사를 하면서 쿠팡에서 사서 인테리어를 완성한 아이템이 있어요. 의외의 쿠팡템 100만원도 안 되는 돈으로 인테리어 바꾸실 수 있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. 자, 첫 번째, 집에서 가장 큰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게 소파잖아요. 600만 원, 700만 원, 그 이태리 수입 소파 이런 거 많이 써보다가 이번에 이사 오면서 요 소파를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. 주변에 인테리어에 관심 엄청 많으신 분, 그분이 까사미아 깜포 소파가 아니냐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. 그것도 300만 원 이상씩 하는데 그 깜포 라인을 보고서 또 깔끔하게 이렇게 예쁘다 생각해서 쿠팡에 사진만 보고 골랐는데 바로 이렇게 근사한 소파가 왔습니다. 까사미아의 캄포 라인을 좋아하시는 이런 깔끔한 걸 선호하시는 분들은 이 소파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소파는 큰 가구이기 때문에 가격이 비쌀 거라고 생각하죠. 와, 기절했잖아. 59만 4천 원이고 여기에 무료 배송. 심지어 사양이 떨어진 것도 하나도 없어요. 이렇게 앉잖아요. 그러면 이 좌방석이 엄청 이렇게 폭신하게 앉혀지는 이런 느낌이 있어요. 근데 여기가 구스로 돼 있어요. 좌방석, 등받이까지 다 구스. 이렇게 앉을 때 이렇게 포근하게 이렇게 앉아지는 느낌도 좋고, 이 부위가 꺼졌다 그러면 이거 살살 털어서 이렇게 탕탕 털잖아요. 그러면 꺼져 있는 부위가 올라와요. 이렇게 쿠션감도 좋고. 오랫동안 안 쓰고 한 2, 3년 정도 쓸 거 생각하고 이걸 샀는데 생각보다 의외로 너무 좋은 거예요. 또 얘가 소재가 약간 스웨드 재질 느낌 나는 많은 분들 찾으시는 아쿠아텍스라는 소재인데 칼라도 자주 여러 가지로 라인업이 나올 수 있고, 그래서 저희 집 전체적으로 인테리어가 화이트 톤 좀 깨끗한 걸, 저는 깔끔한 걸 선호하는 스타일이라 거기에 맞게 아이보리 그레이, 아이보리 느낌의 그레이도 살짝 한 방울 섞여 있는 칼라도 괜찮은 것 같고, 방석이 등 쪽에 돼 있어서 이렇게 했을 때도 한 번 더 받쳐주는 느낌이 있어서 또 편한데, 남편 등치가 크다 그러면 이게 짧을 수 있거든요. 그럴 때는 얘를 그냥 등받이를 빼서 이걸 빼면 진짜 다리 긴 사람, 키 큰 사람, 등치 큰 사람도 충분히 안쪽까지 이렇게 들어가는, 거의 누워서 이렇게 TV 시청하고 핸드폰 보고 할 수 있는 정도의 깊이 있는, 저는 그 전에 썼던 소파에서 했던 이런 쿠션을 그냥 가져와서 이렇게 살짝 놔뒀고, 이름 안 부르면 나 잔다. 또 기가 막힌 거. 이 얘기 아까 뻔했. 반품돼. 사이즈가 크거나 인테리어 안 맞으면 사진하고 다르다. 그럼 반품해. 가성비에 완전 king of the king.
여기에 맞춰서 러그를 하나 산 거예요. 근데 얘도 쿠팡에서 샀어요. <laughs> 사이즈 엄청 크죠? 사이즈도 맞춰서 이제 고르면 되고 가로 200짜리 사이즈 샀어요. 그리고 얘는 또 물 세탁이 돼. 이불 하나 빤다고 생각하고 세탁기에 그냥 넣으면 되더라고요. 여기 뒤에 보면 미끄럼 방지도 돼 있어서 대리석 바닥에 또는 맨질맨질한 나무 마룻바닥에도 이거 깔기 너무 좋고. 32,500원. 컬러를 고를 수 있어. 블루, 핑크, 그레이, 러그 같은 거 하나 딱 깔아두면 거실 인테리어가 확 바뀌는 효과가 있거든요. 봄 되면 꼭 한번 해보세요. 우리 집이 거실이 좀 길게 나와 있어서 이거를 좀 반으로 잘라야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요 뒤에 요 테이블을 두고, 테이블은 내가 그전에도 썼던 테이블, 요것도 아마 쿠팡에 다 있을 거예요. 이 의자를 샀어요. 근데 의자가 이게 너무 좋더라, 생각보다. 가격이 엄청 싸. 하나에 18,430원. 컬러도 이렇게 뭐 그린, 라벤더, 화이트 이렇게 고를 수 있고. 너무 등치 큰 남자는 약간 딱 타이트해. <laughs> 185에 100kg 정도는 너무 딱 맞더라. 그것만 <laughs> 기억하시면 됩니다.
이건 어디서 산 거예요?
이거? 아, 요거 댓글에서도 물어보시더라고요. 요거는 니바트 가구인데 소파하고 테이블하고 의자 다 합치면 이거 사주셨어요. <laughs> 요건 쿠팡에서 안 샀습니다. 그 다음 진짜 만족도 완전 높은 거 하나 있어요. 이거 식탁. 쿠팡에서 샀어. 사이즈도 좋고 심지어 기사님이 와서 설치해 주세요. 이거는 쿠팡 아이템 중에 나름 되게 럭셔리한 아이템. 포세린 세라믹 15만 원대. 얘 심지어 무료 배송. 근데 얘가 포세린 세라믹이어서 뜨거운 거 냄비 그냥 갖다 놔도 돼. 그리고 닦을 때 그냥 이렇게 깨끗이 닦이더라고요. 나 은근 깔끔 떨기 때문에 이렇게 막 색깔 묻어져 있는 거 되게 싫어하는데 엄청 잘 닦이고 사람들 깜짝 놀래. 이거 쿠팡에서 샀다면 다 깜짝 놀래. 진짜 추천해드리고 싶은 아이템이 3개가 있는데 이거 코드 커버. 깔끔하잖아요. 이거 빼잖아? 이렇게 지저분해. 코드 많이 써도 이렇게 딱 덮으면 깔끔하게 되니까 너무 깨끗하고 여기가 좋더라고. 거기 소소한 인테리어템인데 이 커피바라고 요것도 이제 쿠팡에서 파는데 사두면 약간 우리 집이 좀 카페 같은 느낌. 진짜 또 의외의 쿠팡템 마지막인데 요거 여기에다가 비타민 보관했어요. 이렇게 약통을 이게 눈에 보여야 먹는다고 이걸 꼭 식탁 옆에 가득 쌓아놓으신 분들이 있어요. 보여서 먹긴 하지만 거기가 너무 지저분하고 일일이 다 꺼내고 바닥도 안 닦아. 서로 밀면서 닦잖아. 약을 다 여기다 집어넣고 이렇게 딱 닫아버리니까 너무 깔끔해. 또 여기가 좋은 게 이게 위로 이렇게 홈이 돼 있어서 지저분한 것들 칸칸이 이렇게 적층하면서 올릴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몇 개 사서 좀 지저분한 게 많다 그러면 여기다 딱 올려놔도 괜찮겠더라고요. 이거 말고 많다. 다음 편에 <laughs> 더 다양한 쿠팡템들은 다음 편에 또 알려드릴게요. 안녕.
쿠팡에서 100만 원 안 되는 가격으로 큰 가구 소파 바꾸지, 또 큰 가구 식탁 바꾸지, 거기에 보조 테이블인데 보조 테이블이라고 하기에는 거의 식탁만한 사이즈에 여기에 뭐 의자까지, 인테리어 의자까지 다 바꿔도 100만 원 언더로 하실 수 있는 그런 곳이 쿠팡이지 않을까. <laughs> 쿠팡에 먹는 것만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. 바르는 것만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. 자, 의외의 쿠팡템 여러분도 가볍게 봄 인테리어 바꿔보시라고 소개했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저희 집 구경 여러분 잘하셨습니다.